알아두면 쓸모있는 리부트 잡학사전 알쓸리잡을 여러분과 함께 알아볼 햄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예전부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지만 해당 분야에 대한 저의 지식이 충분하지 못해 다루지 못했던 내용, 특수직업 제논, 제로, 데몬어벤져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대체 어떤 부분에서 이 세 가지 직업이 리부트에서 높은 육성 난이도를 자랑하는지 지금부터 각 직업이 가지는 독특한 특징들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네시스, 데몬슬레이어와 같이 특수 코스트를 사용하는 직업, 그리고 아크, 카이저, 카인 등과 같이 게이지를 사용하는 직업 등 메이플스토리 내의 모든 직업은 각자 저마다의 특징이자 동시에 페널티가 존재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세 가지 직업은 리부트 서버에서 유독 페널티가 큰 편에 속합니다. 제일 먼저 제로부터 살펴볼까요? 우선 제로는 캐릭터 생성 시 100레벨로 생성되지만 140레벨의 모든 스킬을 마스터하는 다른 직업들과는 다르게 200레벨까지 육성해야 모든 스킬을 마스터할 수 있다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200레벨까지 제로 고유 스토리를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익스트림 성장의 비약을 사용하여 레벨만 빠르게 올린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스토리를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육성 속도 면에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다음은 제논입니다. 우리가 제논이라는 직업에 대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사실은 세 가지 스탯을 사용한다는 것인데, 리부트 서버에서 이러한 제논의 독특한 시스템은 하나의 스탯만을 메인으로 사용하는 것에 익숙한 우리들로 하여금 제논이라는 직업을 단순하게 멀리하고 기피하는 대상으로 만들곤 합니다. 특히 세 가지 스탯 효율을 최대로 받기 위해 잠재 옵션으로 사용하는 all stat 옵션은 일반 서버에서도 상당히 만들기 힘든 잠재 옵션이기 때문에 리부트 서버에서 제논을 키울 경우 해당 잠재 옵션 때문에 조금은 불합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데몬 어벤져입니다. 데몬 어벤져는 HP를 주 스탯으로 사용하는 직업인데요. 얼핏 보면 제논과 동일한 수준의 난이도를 가진 직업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일반 서버와 다르게 주문서가 없고 잠재 옵션에서 27%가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육성 과정에서 다른 직업들보다 아쉬움을 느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특히 다른 직업은 거들떠도 보지 않는 HP 증가 세트 효과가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아이템 세팅 또한 다른 직업들과 조금은 다르게 가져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첫 번째 챕터로 제로, 제논, 데몬 어벤져가 가지는 페널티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솔직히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이 전부였다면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지는 않았겠죠? 지금부터는 조금 더 심도 있게 해당 직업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로는 독특한 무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200레벨까지 육성을 마치고 제로 전용 스토리를 전부 끝마쳤다면 장비창에서 소울, 잠재 능력 재설정, 추가 옵션 재설정을 할 수 있는데 이때부터 무기의 스타포스 강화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아시다시피 제로는 두 명의 캐릭터를 활용하는 독특한 듀오 직업으로 알파는 태도, 베타는 대검이라는 다른 무기를 장착하고 있지만 하나의 무기만 강화하면 다른 무기에도 적용되는 독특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성장하며 거쳐가는 루타비스, 앱솔랩스, 아케인쉐이드와 다르게 일정 레벨을 달성하면 무기를 다음 단계로 성장시킬 수 있다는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무기는 레벨만 충족되면 성장 가능한 1에서 7형과 에센스를 통해서만 성장하는 8에서 9형 무기가 존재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방식 그대로 앱솔랩스 에센스는 스우와 데미안, 그리고 주간 퀘스트를 통해 획득 가능하며 아케인쉐이드 에센스는 루시드 이상의 보스, 그리고 물방울석을 통해 구매 가능합니다. 또한 성장하게 되면 스타포스 수치, 추가 옵션, 잠재 옵션이 전부 그대로 전승되기 때문에 스타포스는 22성, 추가 옵션은 1추옵, 잠재 옵션은 레전더리 3줄 등 이후 육성에 필요로 하는 모든 요소들을 미리 준비한 상태로 다음 단계로 성장시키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22성, 1추, 레전더리 3줄 등 모든 과정을 마치지 않은 상태로 8형이나 9형으로 전승을 하게 되면 이후 22성을 노리다 무기가 파괴되는 경우 아무런 잠재 옵션, 추가 옵션, 스타포스가 되지 않은 7형 상태의 무기로 다시 돌려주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제로 무기의 추가 옵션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반 무기의 로직으로 취급되어 최고 단계의 옵션을 뽑기가 매우 힘든데요. 1차적으로 기본 공격력이 낮고 붙는 추가 옵션이 낮은 것이 제일 큰 단점이며 2차적으로 추가 옵션이 전반적으로 잘 나오지 않는다는 것도 큰 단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로 유저분들이 무기의 추가 옵션을 띄우며 다른 무기에서는 보기 쉬운 공격력 알파 옵션을 제로 무기에서는 공격력만 뜨더라도 만족해야 하는 상황이 연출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제로의 무기에 사용할 수 있는 럭키 아이템 주문서에 대한 설명입니다. 일반적으로 8형 무기가 앱솔랩스 에센스로 성장시킬 수 있는 무기이며 9형 무기가 아케인쉐이드 무기로 성장시킬 수 있는 무기이기 때문에 당연히 8형 무기는 앱솔랩스 세트에 포함되고 9형 무기는 아케인쉐이드 세트에 포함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정말 신기하게도 세트 효과는 럭키 아이템 주문서로만 얻을 수 있습니다. 럭키 아이템 주문서를 사용하여 루타비스, 앱솔랩스, 아케인쉐이드 세트로 포함시켜야 하며 해당 주문서를 사용하여 세트로 포함시키는 경우 루타비스 세트가 적용된 루타비스 4세트, 앱솔랩스 세트가 적용된 3카 5앱, 아케인쉐이드 세트가 적용된 3카 5악 등이 있습니다. 그럼 조금 신기한 부분이 대체 왜 루타비스 무기를 적용해서 4세트를 가져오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카오스 루타비스 4종 보스를 잡았을 때 낮은 확률로 드랍되는 카오스 모자의 경우 3개 이상 착용 중인 세트 아이템에 포함되는 럭키 아이템이기 때문인데요. 이를 활용하여 루타비스 효과가 적용된 무기와 함께 4카 5앱, 4카 5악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를 활용하면 무기가 8형 무기든 9형 무기든 상관없이 세트 효과를 붙일 수 있어 중간 과정에서 제로가 채용하기에 상당히 좋은 조건의 템 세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네시스 해방을 하는 경우에는 무기가 럭키 아이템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모자를 루타비스 모자로 바꿔줘야 4카 5앱, 4카 5악의 효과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제로는 독특한 무기 시스템의 직업의 전부이기 때문에 해당 시스템이 마음에 들고 제로만 가지고 있는 태그 시스템, critical bind와 같은 요소가 매력적으로 느껴진다면 한번 육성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직업은 제논입니다. 일반적으로 메이플스토리의 직업들은 주로 사용하는 스탯 하나만을 성장시키는 구조이지만 제논의 경우는 조금 다르게 INT를 제외한 세 가지 스탯을 함께 성장시키는 구조입니다. 그렇다고 세 가지 스탯을 전부 고르게 올릴 수 있다면 정말 좋겠지만 추가 옵션, 잠재 옵션 등과 같이 변수로 가득한 요소들이 많은 게임이기에 자신이 대체제로 사용할 수 있는 스탯을 하나 선택해 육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흔히 힘제논, 덱스제논, 럭제논이라고 말하는 세 가지 종류의 제논을 말합니다. 제논 장비의 추가 옵션을 계산하는 방식은 다른 직업들과 차이점이 있습니다. 흔히 다른 직업들은 자신이 사용하는 스탯과 all stat, 그리고 공격력과 마력이 주된 요소이지만 제논의 경우는 힘, 덱스, 럭, all stat 1%를 20급으로 계산하여 전부 합친 다음 0.6을 곱해서 나오는 수치가 다른 직업과 동일화된 수치라고 합니다. 이런 제논의 추가 옵션 시스템을 잘 알지 못하는 상태로 육성하게 되면 자신이 선택한 스탯이 높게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고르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하게 됩니다. 다음은 리부트 서버에서 제논에게 추천하는 스탯입니다. 일반 서버 제논의 경우 도적 아이템의 물량이 많기 때문에 럭 제논이 제일 좋겠지만 리부트 서버의 경우 거래가 불가능하고 모든 아이템을 직접 수급해야 하기 때문에 자신이 하고 싶은 스탯을 골라 육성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왕이면 누군가의 추천을 받아 제논을 키우게 된다면 제논 고수분들은 도적템 힘제논, 해적템 럭제논은 하지 말라고 추천합니다. 그 이유는 스타포스 강화를 했을 때 도적 방어구는 힘이 붙지 않고 해적 방어구는 luck 수치가 오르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덱스는 해적, 도적 둘 다 상관없이 올라가는 스탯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손해를 덜 보면서 키울 수 있다는 뜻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논의 시드 상자 확률은 다른 직업들과 다릅니다. 제논은 세 가지 스탯을 사용하기 때문에 INT를 제외한 나머지 스탯의 반지가 전부 등장하며 해당 확률이 올라간 만큼 나머지 유효 반지에서 확률이 낮아지기는 하지만 그만큼 웨폰 퍼플링의 확률이 약 3배 가까이 올라갔기 때문에 나쁠 건 전혀 없습니다. 특히 시드 링을 직접 수급해야 하는 리부트 서버 특성상 제일 먼저 나오는 웨폰 퍼플링을 기준으로 스탯 초기화를 해도 되기 때문에 자신의 시드 운에 따라 자신이 선택한 직업이 달라질 수도 있는 독특한 직업입니다. 이처럼 제논은 독특한 스탯 시스템 하나만으로 육성 방식이 다른 직업과 전부 다르기에 초반 육성 과정에서 상대적으로 손해를 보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육성을 하다 보면 생각보다 단점보다는 장점이 더 부각되는 직업이라고 하니 이런 제논이라도 좋다면 한번 찍어먹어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데몬 어벤져는 서두에서 언급했던 키네시스, 제로, 데몬 슬레이어와 같이 특수 코스트를 사용하는 직업 중 하나입니다. 문제는 이 특수 코스트가 체력과 분리되어 사용하는 별도의 수치가 아닌 체력과 공용되는 체력 그 자체라는 것이 데몬 어벤져의 가장 큰 특징인데요. 스킬을 사용해도 체력을 소모하고 채우고를 반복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데몬 어벤져의 주 스탯이자 동시에 생명줄인 HP에 대한 완벽한 이해를 필요로 합니다. 제로는 스토리와 레벨업에서의 강제성, 제논은 다중 스탯에 따른 추가 옵션, 그리고 잠재 옵션에서의 불편함이 있었는데요. 데몬 어벤져는 조금 신기하게 주문서에 따른 체력 증가의 효과를 받지 못하고 additional 잠재 옵션에서 체력 증가 옵션을 받지 못한다는 불합리함을 가진다고 합니다. 사실 주문서와 additional 잠재 옵션은 다른 직업들도 받지 못하는 요소이기 때문에 이 내용이 데몬 어벤져에만 해당되는 내용인지에 대해 조금은 저도 의아하지만 어느 정도의 차별점을 가지는지 알고 계시는 분이 있으면 댓글로 추가 설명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또한 데몬 어벤져는 스타포스의 별 개수로 주 스탯이 올라가는 패시브가 존재하는데 이러한 이유로 일반 서버에서는 아케인 쉐이드 장비가 필수가 아니고 앱솔랩스 장비로도 아케인 쉐이드 장비 이상의 효율을 만들 수 있지만 주문서와 additional 잠재 옵션이 없는 리부트 서버이기 때문에 굳이 앱솔랩스를 고집하며 아케인 쉐이드 장비로 넘어가지 않을 이유 또한 없습니다. 특히 리부트 서버에서 유행하는 18성 아케인 쉐이드 meta 또한 데몬 어벤져의 패시브로 인해 스스로 효율을 덜 받는 세팅이기 때문에 18성 아케인 쉐이드보다는 21성 앱솔랩스 장비가 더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데몬 어벤져가 HP를 추가 옵션으로 뽑기 위해서는 무기 추가 옵션과 동일하게 단일로 등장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높은 편에 속합니다. 즉 1단계 추가 옵션을 뽑기 위해서는 영원한 환생의 불꽃만을 사용해야 한다는 뜻이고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2단계 추가 옵션과 공격력을 주로 사용합니다. 장비 세트 효과 또한 데몬 어벤져에게는 아주 중요한 성장 요소인데요. 스타포스 패시브 때문에 고귀한 이피아의 반지를 사용하며 타일런트 장비는 사용하지 못합니다. 여기에 최대 체력 증가 효과로 인해 제작 펜던트 대신 혼테일의 목걸이를 사용합니다. 이후 성장하며 마이스터 장비의 체력 증가 세트 효과를 위해 마이스터 이어링을 사용하지만 최근 등장한 여명장신구로 인해 마이스터 장비 세트를 유지해야 할지 고민이라면 보스만 다녀도 자연스럽게 수급되는 여명장신구를 중점적으로 강화해주시면 됩니다. 실제로 마이스터 장비 2세트와 여명 4세트는 큰 차이가 없으며 여명장신구 4세트가 된다면 방어율 무시 효과가 추가되어 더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데몬 어벤져는 패시브로 인해 스타포스 강화 수치가 상당히 중요한 직업이며 동시에 HP라는 단일 옵션을 사용하기에 1단계가 아닌 2단계 추가 옵션을 주로 사용해야 합니다. 그만큼 직업의 저점도 낮지만 동시에 additional과 주문서의 부재로 인해 고점도 낮은데요. 루인포스 실드의 중요성, 27% 잠재 옵션의 부재, 에피네아 소울 등과 같이 직업이 데몬 어벤져라는 이유만으로 필요한 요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제로, 제논, 데몬 어벤져 등과 같이 독특한 시스템을 가진 직업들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와 함께 해당 직업들이 리부트 서버에서 가지는 일부 불합리한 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제가 해당 직업들을 키워봤다면 더 자세하게 다뤄볼 수 있었겠지만 아쉽게도 키워본 이력이 없어 전부 유저들에게 자문을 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번 영상 제작에 도움을 주신 제로, 제논, 데몬 어벤져 유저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추가로 제가 이번 영상에서 미처 다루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알쓸리잡 18번째 주제, 리부트 특수직업, 제로, 제논, 데몬 어벤져를 알아보자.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